여기 문을 열어보면 바로 차도입니다. 육 차선이고 오르막 차로가 있기 때문에 시끄러워요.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방충망을 닫고 한 번 닫고 한 번 뚝딱. 이게 바로 일 등급입니다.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립니다. 안녕하세요. 정직한도움의 박대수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정말로 창호 교체를 하는데 중요한 거, 공사를 해 놓은 거, 또 용도에 맞는 창, 이제는 따져야 됩니다. 열관류율과 기밀 성능을 따지지 않는 거는 이거는 교체를 안 하는 게 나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참 여기가 그 아파트가 한 삼십 년이 넘었죠.
넘었습니다.
아, 이게 삼십 평대 아파트죠?
예,
네, 삼십 평대. 어, 거실 분합창이 이렇게 있는데 와이드가 이천육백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정 두 쪽으로 하면 약간 무거울 것 같아서 어, 언밸런스창으로 약간 크고 열리기 쉽게끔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이 거실 분합창이 기밀이 일 등급입니다. 그런 걸 왜 안 따지죠? 따져야 되죠. 왜냐면은 바람이 외부 창에서 한번 꺾어주고 안에서 또 한번 꺾어주기 때문에 소리가 전혀 안 들리죠. 여기 안쪽에 분합창이 모야가 있고 발코니 문짝을 꼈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에스비에스 뉴스에 보니까 여기에 자동 핸들을 달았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가 베란다에 화분에 물 주러 나갔다가 들어가지 못해서 아주 위급한 상황에서 겨우 일일구가 구조를 해서 생명의 위협까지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참고 삼아 예를 드린다면은 전라남도 순천에 있는 시영 아파트입니다. 보일러가 앞베란다에 있어요. 그러면은 보일러는 바깥의 공기를 끌어당겨서 태워서 가스를 연소시켜서 바깥으로 내보내야 되는데 거기는 흡입하는 배관이 없어요. 그러면은 베란다의 공기를 그대로 태우는 거거든요. 그럼 그걸 모르고 샤시 공사를 그렇게 해놓게 되면은 실내 공기를 다 태우게 되면은 나중에 위험한 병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알고 시공을 하고 창호를 공사함에 있어서 많은 경험과 집에 맞는 용도에 맞는 창 놓치면 안 되죠. 그 회사의 업력을 통해서 어떤 회사를 선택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앞베란다는 와이드가 한 사 미터 차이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 대 이 대 일 창으로 했고요. 가운데 여기는 고정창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이 고정창도 어떻게 시공을 해야 되는지, 이 고정창이 위에 부분에 물끈기를 나가게 되면은 비가 내려서 벽체를 타고 위에 누수가 분명히 생깁니다. 이, 삼 년 뒤에는요. 그래서 이 픽스창을 어떤 형태로 시공을 해야 되느냐. 또 여기가 샤시고 또 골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옆에다가 샤시와 골조가 마감이 끝 하게 되면은 옆에가 째져서 바깥에가 보일 수가 있죠. 그래서 백에 사십오라는 통발을 이렇게 깔끔하게 돼서 이렇게 시공을 해놓으면은 십 년, 이십 년 하자 없이 완벽하게 쓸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이 옆에 있는 창은 안방 앞에 창이죠. 삼 미터가 안 되기 때문에 언밸런스로 약간 키워서 하나는 크고 작게끔 시공을 했고요. 환기를 시키고 열어야 되는데 이 방충망이 대부분 고무 놀로 이렇게 해서 빠집니다. 밀면은. 이거는 쫄대로 박아져 있기 때문에 안 빠집니다. 그리고 부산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세게 불어요. 저쪽 날개창에 있던 방충망이 바람에 날려서 이쪽으로 가운데로 날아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잠금장치가 있기 때문에 날아갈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그리고 소비자분들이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문짝에다가 유리를 끼우고 대부분 다 실리콘으로 마감을 합니다. 오래되면은 실리콘에 곰팡이가 나고 때가 껴요. 그런데 이거는 가스켓 방식이기 때문에 여기에 때가 탈 염려가 전혀 없겠죠. 그 다음에 여기 안방창이 있는데 안방창은 가족 간에도 사생활 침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안 보이는 유리로 할 수 있고요. 또 무늬를 낸다 그러면은 여기에다 이제 쓰리에칭을 넣어서 시공을 할 수 있겠는데 여기는 깔끔하게 미스트 유리를 적용을 했고 마찬가지로 TPS 간봉의 가스켓 방식이기 때문에 실리콘이 없죠. 안방창을 시공하기 전에는 안쪽에는 이 밀리미터짜리 있으나마난 목틀이 있었고 뒤쪽에는 알루미늄 샤시가 있었습니다. 거의 기밀은 기대할 수가 없는 창인데 이거는 분합창이어도 기밀의 일 등급에 준하는 창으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안에 문을 닫으면은 바깥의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립니다. 이 안방의 구조는요, 방바닥에 엑셀이 깔려 있거든요. 구십 도로 끓는 물이 이 엑셀을 순환하면서 열은 위로 올라오죠. 그런데 방에서 풍압을 치고 여기에 막 바람이 때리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방에서는 풍압을 일으킬 이유가 없죠. 그러면은 실내 온도가 베란다 쪽으로 뺏기지만 않으면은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부 이중창으로 시공할 수 있겠지만 그거는 한 번 열고 두 번 열고 되게 번거로워요. 이거는 한 번 열면 끝! 기밀은 일 점 오에 준하는 창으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노이 알곤까지 넣었다 그러면은 과잉 시공으로 조금은 했습니다. 그러니까 단열 기밀에 완벽하다고 볼 수 있는 최상의 제품으로 시공을 했고요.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에는 세탁실 방이 하나 있고요. 세탁실 방도 마찬가지로 안방하고 똑같은 창인데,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학생이 공부하는 방이라 그러면은 세탁기가 윙윙 돌아가게 되면은 공부하는데 집중이 안 되죠. 그런데 세탁기가 돌아가더라도 이 방의 소리가 사장님 납니까? 안 들리죠. 기밀이 일 등급에 준하는 창이기 때문에 어, 소리가 안 들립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뒤에 창이 하나가 있고, 이 세탁실 같은 경우에는 환기를 예전보다 훨씬 더 잘 시켜줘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집주인께서 환기를 워낙에 잘 시켰습니다. 여기는 걱정을 안 해도 되겠네요. 그런데 곰팡이가 여기에 이 라인에도 곰팡이가 많이 껴있는 집이 있어요. 그 곰팡이가 다닥다닥한 데다가 단열을 한답시고 여기다가 이보드를 갖다 붙입니다. 그러면은 정직한 도움의 여러 영상 중에서도 이런 영상이 있는데, 곰팡이가 잔뜩 나 있는 데다가 붙이게 되면은 완전히 집을 망치는 격이 되거든요. 일기호차가 심했을 때는 이 세탁실 문을 열었을 때 내부에 있는 습이 가장 단열이 취약한 곳에 가서 물맺힘이 생깁니다. 그게 바로 곰팡이가 되는 거거든요. 그 곰팡이가 이보드가 막고 있기 때문에 골조에 있는 수분이 증발이 안 돼요. 말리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그 이보드 안에 더욱더 곰팡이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런 골조에까지 심각한 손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용도에 맞는 거는 전혀 아닙니다. 여기는 탄성코트 페인트로 꼭 칠해야 되는 거고요. 주방창과 뒤쪽에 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아파트에 <laughs> 이렇게 작은 창이 하나씩 다 있어요. 설거지할 때 있는 창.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와이드가 한 사백 정도 됩니다. 이거를 만약에 발코니 문짝으로 해놓게 되면 문짝이 이렇게 두꺼워지죠. 프레임도 두꺼워지기 때문에 유리가 요만큼밖에 안 보여요. 그런데 저희 백이십오 바라는 기밀이 일 등급이 나오는 여기에 모헤아가 있는 단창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이거를 한 번 열고 두 번 열고 굉장히 번거로워요. 그래서 사용하기 편리하게끔 백이십오 단창에 노유리를 적용해서 이거보다 더 작게 되면은 TPS 제작이 안 되지만 이 정도 규격은 TPS 자동화 생산 설비로 제작이 됩니다. 여기 앞쪽에다가 사십오면 보이게 틀을 하나 조인을 해서 마감을 쳐서 여기에 뭐를 올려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주방창을 깔끔하게 시공을 해놨고요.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왜 열관류율과 기밀 성능을 꼭 따져야 되냐면은요, 사장님 여기 사셨기 때문에 알고 계시잖아요. 여기 밑에 바로 차도잖아요. 그죠? 시끄럽죠? 이 방이 제일 추운 방이었습니다. 여기에 인테리어 업체라든지 창호에 대해서 이런 업자들 같은 경우에 일 차선, 이 차선, 삼 차선, 사 차선이면 끝! 이삼공이라는 내부용 이중창을 얇게 걸리는 창으로 시공을 해놓게 되면은 기밀이 일 등급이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집중호우가 왔을 때 쏟아 벗을 때 물넘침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를 타고 넘어와서 또 하나를 타고 넘어와서 이 깊이는 넘어올 수가 없죠. 옆면에 막힘이 있기 때문에 한 방에 못 넘어오죠. 중앙에 오버플로우 기능이 있어서요. 물넘침 방지라든지 모헤아가 또 한 번 잡아주고 또 한 번 잡아주고 앞쪽에 모헤아가 또 있어요. 확장형 이중창 같은 경우에는 일 차선, 이 차선, 삼 차선, 사 차선에서 가운데 중앙 분리대가 있다는 얘기죠. 여기 문을 열어보면 바로 차도입니다. 육 차선이고 오르막 차로가 있기 때문에 시끄러워요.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방충망을 닫고 한 번 닫고 한 번 뚝딱. 이게 바로 일 등급입니다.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립니다. 중요한 거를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것 같으면은, 사장님 이중창이고 기밀이 최고 좋은데 결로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안 생기세요.
생깁니다. <laughs> 자, 이중창의 경우는 바깥에가 십오 도, 여기가 이십삼 도, 저기 문을 왔다 갔다 출입을 하잖아요. 그죠? 있겠죠? 습도가. 추울 때 이 안쪽에는 결로가 안 생겨요. 저 뒤쪽 유리에 있죠? 뒤쪽 유리 하단 쪽에 물맺힘이 조금 생깁니다. 그거는 내가 환기를 워낙에 잘 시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 뒤쪽 창문에 물맺힘이 엄청 많이 생겼다. 그거는 내가 환기를 못 시켰다. 좀 더 잘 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밑에 하단 쪽에 물맺힘이 생깁니다. 이중창도 워낙 추울 때. 여기는 기밀이 영 점 삼 대이기 때문에 거의 시스템에 가까울 정도로 좋은 창이고 열관류율도 일 등급에 준하는 최상의 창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정직한도움의 박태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정직한도움 완성창 진짜 따뜻하네.